예, 메타늄 MG7입니다. 그래서 오버홀 작업을 제가 하겠습니다. 지금 작동 테스트를 하면 지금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죠. 샥 하는 소음이 좀 많이 납니다. 지금 요 베어링 좀 불량이지 싶고요. 약간의 지금 제가 진동도 좀 현재 느껴지고 있습니다. 제가 보니까 지금 안쪽에 그리스는 거의 지금 이제 말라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물질과 같이 그리스는 거의 다 말라 있는 상황이고요. 여기 나사 요 산 중에 보시면 산들 안에는 이물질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죠. 회전할 때 소음이 많이 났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일단 뭐 요 메인 스풀 쪽의 베어링 자체가 이제 아마 불량이 싶습니다. 한번 이거는 바로 이 부분은 확인토록 하겠습니다. 예, 소음이 많이 나죠. 예. 베어링 제 예상대로 이 베어링 불량입니다. 바로 교환을 하겠습니다. 예, 역시 이 베어링도 지금 소리가 많이 나죠. 역시 지금 메타늄도 베어링 두 개가 불량이 되겠네요. 다만 베어링들이 지금 현재 불량이라서 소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예, 약간의 진동은 있습니다. 스풀 소음은 없고요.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드라이브 기어하고 피니언 기어의 마모, 스크래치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 핸들을 돌릴 때 기어가 돌면서 마찰 소리가 조금 납니다. 근데 그거 말고는 뭐 전혀 지금 현재는 작동하기 아주 좋은데, 근데 지금 이게 뭐 아주 심각하게 진동이나 소음이 많냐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쓰셔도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 정도 같으면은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으네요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 베어링은 두 개 교환되었습니다.